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자, 이십이 년, 이십이 년 어, 수능 기출문제 삼십육 번. 자, 글의 순서 문제를 지금 보려고 합니다. 자, 우리 한번 볼게요. 자, 이런 거는 우리 어디 먼저 보는 거죠? 그죠? 그죠? 제시문 먼저 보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먼저 잠깐 단어를 잠깐 먼저 좀 정지해 놓고 잠깐 보세요. 알겠죠? 자, 여러분 이제 잠깐 켜놓고 여러분 여- 여기 보면 어, variation 이렇게 있는데 음, 차이라는 뜻으로 사용됐네요. 자, 그 다음에 여러분 plasticity 이렇게 돼 있는데 여러분 플라스틱 알잖아요. 플라스틱은 어떻게 돼요? 플라스틱은 우리가 이렇게 빵빵한 어, 평평한 플라스틱 갖다가 가, 열을 가해가지고 이렇게 꺾어 놓으면 이렇게 꺾어 놓으면 그대로 있잖아, 그죠? 뭐 플라스틱 바가지든지 뭐든지 그냥 그대로 있잖아. 그래서 가소성이라는 게 뭐냐면 원래 모양으로 한번 이렇게 구부려 놓으면 원래 모양으로 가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뭐냐면 봐봐. 외부에서 힘을 받아 형태가 바뀐 뒤 그 힘이 없어져도 본래의 모양으로 돌아가지 않는 성질. 그래서 뭐냐면 뇌과학에 응용된다는데 왜 그러냐면 반복적인 생각과 자극을 해. 우리가 자꾸 막 매일마다 아침마다 똑같은 생각을 막 해. 그러면 뭐야? 우리 습관이나 생각이 바뀌죠. 그래서 뇌과학이 이렇게 적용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 있던 것을 우리가 가해서 어떤 힘을 가해서 자극을 가해서 변형되면 이것이 계속 유지된다는 얘기입니다. 알겠죠? 여기서 가소성, 그래서 유연성이라고도 하는데 하여튼 가소성 전에도 수능에서 어, 가끔 나오곤 했습니다. 자, 뭐 다른 거 없고요. 어, 여긴 뭐 이렇게 아마멀가 있는데 아, 요건 약간 어, 비추죠, 비추. 자, 보겠습니다. 어, 요 단어도 여러분 수능에서 전에도 나온 적이 있어요. conducive. 자, 도움이 되는 알고 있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이거 시작하기 전에 잠깐 뭘 보냐면 여기 지금 it may be well, may well be that 이렇게 나오는데 요 well이 없어도 있어도 상관없거든요. 근데 여하튼 요 it may be that 요 표현을 잠깐 좀 보겠습니다. 알겠죠? 아, 계속 지금 요번 수능에서도 이런 표현이 잠깐 나오니까 여러분 백육십구 페이지 잠깐 볼게요. 백육십구 페이지에서 우리가 뭘 했냐면 이럴 때 it is not that, it is that 이런 거 하면서 여러분 얘가 내가 여기서 이제 대신 because 대신 썼다고 그랬잖아. 근데 요 it을 해석을 어떻게 하면 된다고요? 뭐 문제라고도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유라고도 그 할 수 있다. 알겠죠? 이유라고도 할 수 있다. 알겠죠? 내가 흠을 잡는다면 어, 그 어, 이유는 내가 화났기 때문이 아니라, 그죠? 어, 이유는 내가 어, 너가 향상되기 원하기 때문이야. 뭐 이 정도 어, 문제라고 해도 된다. 알겠죠? 문맥상 맞춰서 이해됐습니까? 그래서 우리 어, 삼십사 번에 자, 빈칸, 그죠? 최고 고난도 일 위였던 삼십사 번에 이런 표현이 나왔었단 말이야. 그래서 되게 어려웠죠. 자, 그 다음에 어딜 보려고 하냐면 또 하나는 피자책 백십오 페이지 봅니다. 백십오, 백십오 이동.
여기에 제가 it seems that, it occurred that, it followed that 뭐 이런 표현들이 종종 않게 우리 독해하다 보면 나와요. 근데 여기 it may be that 내가 이제 추가로 썼는데 여기 이제 well이 없어요. well이 있으나 없으나 똑같은데 이게 아마 뭐뭐일 그러니까 뭐일 가능성이 있다라는 뜻입니다. 뭐뭐일 가능성이 있다, 가능성이 있다 이런 표현으로 사용돼요. 지금 삼십육 번에 십 번에 처음 사용된 표현이 이런 표현법이에요. may 여기서는 well을 본문에서는 well을 써놨는데 well이 있으나 없으나 마찬가지입니다. 알겠죠? 이랬습니까? 자, 어, 다시 돌아가서 문제로 돌아가서 보겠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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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십육 번. 자, 그러면 처음부터 해석을 해 볼 텐데 잠깐 하나만 찾아봐야겠네. 여기 정관사를 좀 찾아볼게요. 여러분, 어, 피자 이백삼십일 페이지 잠깐 보면요. 왕기초가 나오거든요. 왕기초, 왕기초 용어가 나오는데 왕기초 용어에 거기 밑에 보면 뭐가 있냐면 자, 이백삼십일 페이지입니다. 뭐뭐는 모두, 뭐뭐라는 것은 자, 종족 전체를 나타낸다. 그러니까 고양이과가 있다면 고양이 전체를 의미하는 거예요. 이거는 그 한 고양이, 하나의 고양이만 나타내는 게 아니라 종, 고양이 전체를 의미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 the cat을 쓰고서 고양이란 말이죠. 아유, 고양이 애들은 차가운 날씨를 좋아하지 않아. 고양이 한 마리가 아닙니다. 고양이 전체는, 종족은 좋아하지 않아. 고양이들은 좋아하지 않아. 이렇게 쓸 수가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the cat이 나왔죠. The cat이, 그죠? The cat이. 우리 여러분, 우리 여러분, 잠깐 어디 보냐면, 음, 이백육십일 페이지를 잠깐 보면, 음? 에, 우리가 글을 읽을 때 이런 거 아닙니까? 어떤 한 소년이 나왔어요. 음, 한, 내가 한 소년을 만났다? 근데 그 소년이 나한테 떡을 줬어. 그러면 이렇게 봤잖아. 이 순서가 이렇게 되잖아. 그래요. 이런 거 있죠. 이런 거 있죠. 그러나 말입니다. 그러나 말입니다. 종족의 대표든 뭐든 간에 아, 상대방도 알고 있고 나도 알고 있으면 처음부터 the boy가 나올 수도 있다는 얘기를 꼭 아셔야 됩니다. 알겠죠? 이런 선입관만 갖고 있으면 안 된다. 알겠습니까? 알겠습니까? 자, 그러면 넘어가겠습니다. 자, 아니, 아니, 아니구나. 여기가 아니구나. 여기가 아니구나. 여기가 아니구나. 어, 어디죠? 어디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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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백십오. 오케이. 삼백십오 이동. 정신없습니다. 자, 읽어볼게요, 이제. 자, 매력적인 종입니다. 뭐에? 물벼룩에. 아, 한 물벼룩 종 매력적인 게 있나 봐. 얘가 exhibit, 보여준대요. 뭐를? 일종의 유연성을 보여줍니다. That. 뒤에 보니까 아, 진화생물학자가 부른다, 얘를 부른다가 목적어일까요? 아닙니다. 오씨예요. 이런 거 알아야 됩니다. 자, 이거라고 이런 가소성, 이 가소성이라고 적응 가능성이라고 이 사람들이 부르는 일종의 유연성을 나타낸대요.
이랬니? 아, 물벼룩은 이런 걸 갖고 있구나. 유연성을. 알겠죠? 근데 이거는 이거라고 불린다. 알겠죠? 어, 유연성이 있구나. 뭔가 음, 예, 지혜롭게 하나 봐요. 자, B, A, B, C 중에 뭐 먼저 본다? B 먼저 본다고 그랬습니다. 선생님, 더 나왔잖아요. 더 나왔으면요, 이거 앞에 뭐, 그, 뭐, 한, 그냥 막연하게 그냥, 어? 물벼룩만 나왔지 어떤 벼룩이 나오지 않았는데요? 그래도 가능하다고요. 알겠죠? 여기서는 사실은 아, 종족 대표 정도로 봐도 될 것 같아요. 알겠죠? 애기 에, 물벼룩은 이래요. 뭐 이런 정도. 알겠어요? 자, 그런데 요 if를 보면서 제가 또 표시해 놓은 이유가 뭡니까? 이 if는 뭐가 될 수 있어요? if절이 주제를 나타낼 수도 있죠. 또 뭐가 될 수 있어요? 예시가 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거 아닙니까? when처럼, when도 그렇지만, 그죠? 뭐뭐 할 때, 그죠? 자, 아기 물벼룩이 뭘 develop하면 어, 성장하다 발전하다 되겠죠? 뭐 성체 다 큰 어른으로 성장해요. 바뀌어요. 자, 물속에서 말이죠. that 관계대명사 include 동사 있죠? 선행사가 뭘까요? 물일까요? 어른일까요? 자, 화학적 특징을 가지고 있는, 포함하는 뭐에? 생물에. 어떤 생물? that 관계대명사 prey가 먹다라는 건데 자동사입니다. 그래서 on을 써요. 물벼룩을 잡아먹고 살고 있는 생, 그 생물이 있어. 그 생물의 특징을, 화학적 특징을 포함한다. 뭐가? Adult가 성인, 에, 선행사겠어요? 아니죠. Water죠. Adult는 말이 안 돼요. 얘기는, 얘는 물벼룩인데. 그러니까 물에, 물이 이렇게 있는데, 물에 여기, 어, 그 포식자, 얘들이 포식자잖아. 포식자. 포식자의 어떤 특징을 갖는 것들이 있어. 그런 물에. 그러면 이 물벼룩은 어떻게 한다는 거야? 어떻게 한다는 거야? 어, 그런 물에서 얘가 성체로 성장한다면 그것은 뭐 한대? 개발 발전시킨대. 헬멧과 spine. Spine이 여긴 뭐 원래 우리가 알고 있는 건 골수죠. 골수. 근데 무슨 뭐 무슨 뭐 머리에 뭐가 피어나오는 거 이런 건가 봐. 어디 뭐라고 했더라? 가시돌기래, 가시돌기. 그걸 내가 어떻게 알아? 여튼간에 이런 것들을 헬멧도 그렇고 뭐 보호하려고 그러나 봐. 이런 것들을 뭐야? Develop. 개발한대, 만들어낸대, 갖게 된대. 알겠죠? 아, 주변에 이런 게 있으면 얘가 성장할 때 뭔가 아, 무기 같은 거를 머릿속에 이제 만드나 봐. 알겠죠? 음, 생존하려고 그러겠죠. 생존하려고. 뭐 하려고? To defend. 자기 자신을 방어하려고. 뭐로부터? 포식자로부터 말이죠. 이랬습니까? 아하, 예시가 되겠구나, 예시가. 어, 그러면은, 어, 그래. 가소성이라는 것이 이런 게 있다라고 해놓고서, 어, 얘가 애들이 이렇게 적응해서 사는구나. 또 나옵니다. 이, 말이 필요 없죠. 예시겠죠. 만약에, 자, 칠판 지우겠습니다. 너무 지저분하니까. 만약에 물이, 그 주변에 있는 물이, 그 주변은 누구요? 어, 이거 baby, 저기 뭐야, 그, 어, 물, 저기 벼룩. 얘가, 얘가 가지고 있잖아, 물이. 화학적 특성을. 뭐? 포식자에. 그러면 물벼룩은 오호, 그치. 이러한, 오호, 이런 게 지시형용사 중요한 거잖아. 이 보호장비, 뭐요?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두 개. 이런 것들을 개발하지 않는데, 갖지 않는데요. 어, 당연하네, 당연하네. 그죠? 당연하죠. 피- 불필요한데. 자, 그러니까, 그러니까, 자, B가 맞는 것 같아. 일단은 문제는 없어 보입니다. 그죠? 가소성에 대해서 얘기하고, 어, 이런 경우 예시를 들었어요. 그런 다음에 가보니까, 그것은 지시 대명사 나왔습니다. 뭐다? 현명한 어떤 기술, 묘책, 술책이에요. 그것? 아, 이런 것들이? 어, 그럴 수 있겠네. 왜냐? 왜냐? 자, 어, spine과 헬멧을 만드는 것은 어, 비용이 많이 들어. 그치? 아까 여기선 비용 만들, 어, 만들었지. 그러니까 비용이, 에너지가 많이 소비될 거 아니야. 근데 여기서는 안 만드네? 안 만드니까 뭐야? 에너지가 절약하겠네? In term 뭐의 관점에서? 에너지 관점에서 말이죠. 그리고요, 에너지를 보존하는 것은 필수적이에요. 뭘 위해서? 그 생물의 능력, 뭐 할 수 있는 능력? 생존하고 번식할 수 있는 능력. 그쵸? 에너지 줄일 수 있으면 좋은 거지. 조- 줄. 그래서 주변에 포식자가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이런 걸 만드는 것보다는 포식자가 없는 것 같아서 이런 걸 안 만드는 게 훨씬 더 좋은 거잖아. 그죠? 자기 에너지를 딴 데 써야지. 자, 물벼룩은 단지 에너지를 쓴대요. 언제? 필요한 에너지를 만들기 위해서. Spine과 헬멧을 만들기 위해서. 뭐 할 때? 필요할 때만. 아하, need, 어, need to 뒤에는 여러분 여기 어, produce, to produce 요거 정도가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to만 써준 거예요. 이걸 대부정사라고 하죠. to produce 이렇게 있었던 겁니다. 알겠죠? 아하, 그렇구나. 연결되네. 이거 다음에 이것이 좋은 술책 아닙니까? 그죠? 묘책 아닙니까? 그 다음에 C가 가볼까요? So, 여러분, so 결론 유도한다고 이거만 보고서 맨, 무조건 맨 뒤에 나온다고 생각하면 안 되는 겁니다. 지금 문맥상 맞아야 돼요. It may well be that. 이게 뭐라고요? That 이할 가능성이 있다고. 알겠죠? That 이할 가능성이 있어요. 이 가소성이, 칠판 지우겠습니다. 잠깐. 이 가소성이, 자, 지시형용사 나왔습니다. 이 가소성. 위에 가소성 나왔나요? 어, 지금 여기에서는 가소성은 없었는데, 지금 계속 가소성에 대해서 계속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죠? 여기도 가소성이라는 단어는 안 나왔고요. 여기도 가소성이라는 단어는 안 나왔습니다. 가소성이라는 단어가 나온 거는 지금 보니까 요 제시문에서 처음 나온 거가 끝이고, 그죠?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나왔네요. 그죠? 아, 그래서 그렇다면 이러한 가소성이라는 것은 적응인데, 적응인데, 자, 뭐냐? 적응이라는 건 어떤 기질이래요. 특성, that. 자, 존재하게 되는 어디? 어떤 종에. 뭐 때문에? 그것이 그 가소성이 기여해요. 번식 적합성, 그러니까 번식, 생존할 수 있는 어떤 그런 거에 기여하기 때문에 그 종에 존재하는 어떤 특성으로서 이 가소성은 뭐야? 적응이에요.
그럴 가능성이 많지요. 그죠? 아, 그렇지. 아, 그래. 어, 저기 있는 것 같으면 헬멧 spine을 만들고, 없는 것 같으면 안 만들어서 자기 에너지를 더 축적해서 번식하는 데 더 힘을 쓸 거고. 그죠? 그죠? 그래서 필요한 경우만 에너지를 쓴단 말이야. 그러다 보니까 그래서 이 가소성은 적응하는 거에 도움이 되겠죠. 그죠? 자, 그래서 잠깐 칠판 지우고 또 지울게요. 아, 뭐가 있다. 많은 사례가 있다. Across 많은 종의 뭐에 적응 가소성의 많은 사례들이 아주 많아요. 그러니까 이 그 물벼룩 말고다도 다른 게 많다는 얘기네. 아, 그러니까 물벼룩 말고도 다른 경우도 있을 수 있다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죠? 근데 지금은 우리가 읽은 거에서 다른 경우는 안 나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C가 마지막이 되겠고요. 자, 보자. 어, 그 가소성이라는 것은요, 도움이 돼요. 어때? 어, 자, 어떤 뭐에? 아, 자기가 어, 상황에 딱 들어맞는 적합, 적합성 이런 데에 도움이 돼요. 만약에 뭐가 있다면 충분한 차이가 있다면 어디에? 환경에. 예? 이게 무슨 말이야? 아니, 환경에 차이가 충분한 차이가 있다면 어, 어, 가소성이 도움이 된다? 적합해? 이게 무슨 얘기일까요? 이런 얘기입니다. 자, 보세요. 저도 이 부분을 좀 생각해 봤는데 아, 이 가소성이라는 건 지금 요 여기서 이 물벼룩이 자기가 필요하면 만들고, 그죠? 필요한 이 신체 일부를 필요 없으면 안 만들고 이런 얘기잖아. 자기 생존을 위해서. 그죠? 자, 이런 얘기입니다. 여러분, 어, 서울대학을 가는 것과 어, 저 안 좋은 어떤 대학이 있어. 이런 대학을 가는 거와 차이가 크죠? 차이가 크니까 우리는 어떻게 해요? 서울대학을 가기 위해서 헬멧을 만들고 해, 그죠? 공부를 열심히 하고 학원을 다니고 막 하는 거 아닙니까? 그죠? 그죠? 근데 만약에 이거의 차이가 없어. 베리에이션 차이가 없어. 서울대학을 졸업하나 요 뭐 별로 안 좋은 대학을 졸업하나 차이가 없어. 그럼 우리는 우리는 학원 다니고 열심히 공부할까요? 안 하죠. 그런 개념에 똑같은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 가소성이라는 것이 이런 이런 어, 적응 능- 능- 어, 능력이 도움이 된대. 우리가 적합 이게 생- 어, 환경에 적합해서 딱 사는데 만약에 충분한 차이가 있다라면 환경에 이게 차이가 있은 경우에 가소성의 의미가 있지 않겠습니까? 알겠죠? 아, 그래서 이런 정도로 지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알겠죠? 여러분 수고 많았습니다. 바이바이.